지금 영상에 나오는 저 친구는 운동 구력이 도대체 얼마나 됐을까요? 평일에만 좀 제한하고 주말에는 완전히 풀린다고 하는데요. 술 먹으면서 풀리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크게 성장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사실상 직장인이 퇴근하고 헬스 가기가 진짜 쉬운 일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거기에 알파로 이제 식단까지 한다? 그러면 그냥 미친 사람. 네, 평일에는 제가 그 미친 사람입니다. 처음에는 식단하는 게 살 빼려고 했지만 이제는 몸 만들려고 식단을 하는 것도 있고요. 주말에라도 그렇게 풀어졌으니까 평일에라도 식단을 안 하면은 진짜 몸이 망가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는 이유도 있지만 일단 저는 자취생이기 때문에 식비 절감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저는 하루에 한 세네 끼를 먹는데 그거를 식단으로 하면은 거의 끼니당 몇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엄청 절약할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저는 생닭을 삶아서 먹기 때문에 식비가 더 아껴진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몸도 만들고 식비도 아끼고 두 마리 토끼를 그냥 다 잡은 거죠. 여자 혼자 웨이트 하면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저는 나름 괜찮다 생각하거든요. 는 사실 아직도 제가 너무 만족을 하지 못하긴 해요. 갈라지는 게 저의 진짜 주된 목표지만 저는 체지방을 끊을 자신이 없습니다. 평일에만 갓생 살다 보니까 주말만 되면 더 행복해지거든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인생이 루틴화되면 생각하는 사고방식도 달라집니다.